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유닛 15 비교급과 최상급, 원급 비교 파트에서 책 페이지는 73, 73쪽에 있는 거 천천히 영작을 1번부터 10번까지 해보고 마무리할게요. 1번 그 인형은 달걀만큼 작다 이죠. 그럼 그 인형은 1번 작다라는 말은 작은 플러스 이다. 그러니까 이다 2번, 작은 3번, 달걀만큼 4번 이 순서로 봅시다. 그러면 the doll이 그 인형은 이죠. The doll 그 다음에 이다 했으니까 is 3인칭 단수라서 비동사 is를 썼어요. 그 다음에 작은이라고 했으니까 is가 이형식 동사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뒤에 small이라는 형용사가 오죠. small. 그리고 as, as를 씁니다. as, as. 원급 비교이기 때문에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영어 표현은 as, as 원급 비교 구문을 써야 해요. 그래서 the doll is as small as에서 원급 small을 썼죠. 그리고 얘가 이형식이기 때문에 여기는 형용사가 보어로 오는 자리라서 small 썼고요. 그 다음에 달걀만큼이라고 하기 때문에 달걀 셀 수 있어서 an 붙이고요. egg 쓰시면 됩니다. 여기 뒤에 더 적혀있긴 한데 이거는 지우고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The doll is as small as an egg. 이렇게 쓰면 그 인형은 작다, 달걀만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번 그의 개는 나의 개보다 뚱뚱하다. 볼까요? 그의 개는 1번 뚱뚱하다는 뚱뚱한이라는 형용사에다가 이다가 붙은 거죠. 이다가 2번, 뚱뚱한이 3번, 나의 개보다 4번이에요. 여기 뚱뚱한 나의 개보다라고 했으면 여기는 더 뚱뚱한이라고 써주셔야 비교급 강조, 이건 비교급이거든요. 비교급. 그래서 비교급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더 뚱뚱한 나의 개보다 이 순서로 쓸 겁니다. 그러면 그의 개는 이라고 했으니까 his dog가 오죠. 그 다음에 이다라고 했으니까 is를 써요. His dog is. dog가 주어고 3인칭 단수기 때문에 is라는 비동사를 썼고요. 그 다음에 더 뚱뚱한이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뚱뚱한이 영어로 fat이에요. fat. 근데 이게 단모음 단자음이잖아요. 단모음, 모음 하나에 그 뒤에 자음 한 개 있기 때문에 t를 한 번 더 쓰고 er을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fatter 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비교급을 썼으면 뒤에 비교 대상이 나올 때는 than을 같이 써준다 그랬죠. 그래서 than을 썼고 그 다음에 나의 개라고 했으면 원래는 my dog라고 써야 되잖아요. 근데 앞에 dog 나왔기 때문에 뒤에 dog로 다시 받아주는 거 영어는 안 좋아해요. 그럼 어떻게 하냐? my dog는 내 거란 뜻이기 때문에 mine으로 고쳐서 쓰시면 됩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His dog is fatter than mine 이렇게 써주는 게 영어적 표현으로 제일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는 거고요. 이때 is도 이형식 동사거든요. fat이라는 단어가 fatter이 되어도 이거는 형용사가 보어로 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 컴퓨터는 이 책만큼 가볍다. 해볼까요? 그 컴퓨터는 1번. 잠시만요. 올릴게요. 그 컴퓨터는 1번. 가볍다라는 말은 가벼운이라는 형용사에 이다라는 비동사가 갖다 붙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책만큼 있죠. 이다 2번, 가벼운 3번, 이 책만큼 4번으로 볼게요. 그럼 그 컴퓨터라고 했으니까 the computer 되겠죠. The computer. 그럼 얘가 3인칭 단수니까 이다에 해당하는 비동사는 is를 씁니다. 그 다음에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원급 비교 as, as 원급을 써야 되는데 여기서 가벼운이라고 하기 때문에 가벼운이라는 단어는 light가 있죠. light. 얘가 가벼운이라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as를 쓰겠죠. As light as 이렇게 쓰면은 가볍다라는 말이고 뭐만큼, 이 책만큼이라고 하기 때문에 this book 라고 쓰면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the computer is as light as this book 이렇게 쓰면은 컴퓨터가 이다 가벼운인데 이때 is가 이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as as 사이에 원급으로 light라는 형용사가 와줘야 됩니다. 보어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뒤에는 비교하는 대상 this book 따라 붙은 거죠. 다음 4번 Beth는 앨리스만큼 피곤하지 않다. Beth는 1번, 않다 2번, 피곤하지 3번, 앨리스만큼 4번이에요. 그러면은 Beth 그대로 쓰죠. 주어가 Beth라서 동사는 is를 쓰는데 않다라고 했기 때문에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여서 is not이라고 쓰면 부정문이 돼요. Beth is not 하면은 않다. 그 다음에 피곤한이라는 형용사 써야 되는데 뭐뭐만큼 피곤한이니까 우리가 as, as 원급 비교를 쓰죠. As 다음에 피곤한이 영어로 tired니까 tired를 쓰고 그 다음에 뒤에 원급 비교하는 as를 또 씁니다. 그 다음 누구만큼? 앨리스만큼이라기 때문에 뒤에는 Alice를 쓰면 되겠죠. 그럼 전체적으로 Beth is not as tired as Alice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is not의 is가 또 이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as as 사이에 원급으로 tired라는 형용사가 따라 붙은 거고요. 그 다음 뒤에 비교 대상인 Alice가 오는 거죠. 자, 이렇게 부정문일 경우에는 not이었을 때는 여기 as 자리에 뭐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죠? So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Beth is not so tired as Alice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다음 5번. 모니카는 그녀의 짝보다 부지런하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모니카가 들어오죠. 모니카는 그 다음에 부지런하다라는 말도 부지런한이라는 형용사에 이다가 붙은 겁니다. 그래서 이다, 부지런한, 그녀의 짝보다가 네 번째인데 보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도 부지런한이 아니라 뭐라고? 더 부지런한이라고 써주셔야 정확한 표현이 되는 거죠. 비교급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모니카가 왔죠. 모니카. 그 다음에 그리고 3인칭 단수니까 is를 써요. 모니카 is. 그 다음에 더 부지런한이라는 비교급을 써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한이라는 단어가 diligent라는 단어가 있어요. Diligent. Diligent라는 단어가 있는데 얘는 diligent 그래서 삼음절이거든요. 그럼 여기 앞에다가 뭘 붙여야 된다? More이라는 비교급을 만드는 i를 붙이는 거죠. More diligent 하면은 더 부지런한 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녀의 짝보다 라는 비교 대상이 오려면은 than을 써줘야 됩니다. Than, more than 이렇게 짝지예요. 그 다음에 뒤에 그녀의 짝이라고 했기 때문에 her partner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뒤에 있는 건 지울게요. 자, 여기 안에 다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Monica is more diligent than her partner 이렇게 되면 모니카가 더 부지런해 그녀의 짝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때 is 이형식 동사고 more diligent is diligent가 형용사 보어로 오기 때문에 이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6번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 있어요. 건강이 1번 가장 중요하다에서 중요하다는 중요한이라는 형용사와 이다라는 비동사가 만났기 때문에 이다가 두 번째고 가장 중요한을 세 번째로 볼게요. 그러면 건강이라고 했기 때문에 health가 오겠죠. 그 다음에 이다라고 했으니까 is. Health is 건강이 이다 인데 가장 중요하다 했기 때문에 최상급을 써야 되니까 거기 앞에 the를 붙이고 우리가 중요한이 영어로 important잖아요. Important. 얘만 쓰면 중요한이고 가장이라는 말 써야 되는데 important 얘도 삼음절이거든요. 얘도 앞에다가 most를 붙여가지고 최상급을 만든다 그랬죠. 그럼 전체적으로 health is the most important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건강은 이다. 가장 중요한인데 이때 is 이형식 동사라서 뒤에 important라는 형용사가 따라 붙습니다. 다음 레몬은 오렌지보다 더 시다라는 말 있어요. 레몬이죠. 레몬은 1번.
그 다음에 시다라는 말은 신이라는 말과 이다라는 말이 합쳐서 시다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 이다 2번, 더 신이 3번, 다음 오렌지보다가 4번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레몬이니까 a lemon이죠. 레몬 셀 수 있기 때문에 앞에 부정관사 a를 썼어요. A lemon. lemon이 주어기 때문에 동사는 is를 쓰죠. 비동사. A lemon is, 레몬이 이다 인데 더 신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시다가 신이라는 형용사가 sour 있어요. sour. 여기에다가 뭘 붙여요? er을 붙이면 비교급이 되죠. 그래서 lemon is sourer. 그 다음에 뭐뭐보다 하고 비교 대상 than을 쓰고요. 그 다음에 누구보다? orange보다라고 하기 때문에 orange 셀 수 있어서 an 쓰고요. An orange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럼 전체적으로 a lemon is sourer than an orange 이렇게 가지고 레몬이 더 시다 오렌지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is 이형식 동사고요. sour이란 단어가 형용사가 와서 뒤에 er 붙여도 그거는 품사는 똑같이 형용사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이형식, 형용사가 보어로 와서 이형식 문장이 됩니다. 다음 8번 돌고래가 모든 동물들 중에서 가장 똑똑하다 볼까요? 돌고래가 1번 가장 똑똑하다 해서 이 똑똑하다는 똑똑한이라는 형용사와 이다라는 비동사가 만난 거죠. 그래서 이다가 두 번째고 가장 똑똑한이 세 번째고요. 모든 동물들 중에서가 네 번째로 올 겁니다. 그럼 돌고래가 라고 했기 때문에 돌고래 복수 형태로 한 덩어리로 이제 받아줘서 dolphins라고 받아줬어요. Dolphins. 그 다음에 얘가 복수니까 동사는 are 쓰죠. Dolphins are. 그 다음에 가장 똑똑한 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쓰고 smart를 쓰는데 smart에 뭐를 붙여요? Est를 붙여주면은 최상급이 되죠. The 쓰고 est 붙이면 최상급입니다. Dolphins are the smartest. 그 다음에 모든 동물들 중에서라고 해서 비교 대상이 올 때는 전치사 누구랑 같이 쓰라고 했어요? Of랑 같이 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of all the animals 라고 쓰면 모든 동물들 중에서 라는 뜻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Dolphins are the smartest of all the animals 이렇게 쓰면은 돌고래들이 가장 똑똑해 라고 했고, 이때 are 이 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the smartest가 형용사가 보어로 따라 붙은 거예요. Of부터 animals는 전치사구니까 부사구로 취급하시면 되겠죠. 다음 9번 달은 지구만큼 크지 않다. 달은 1번, 않다 2번, 크지 3번, 지구만큼 4번이겠네요.
그럼 달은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moon인데 우리가 자연에 있는 자연물 세계 유일한 거 하나씩 있을 땐 그때는 정관사를 붙여요. The moon 이렇게 항상 씁니다. The moon, 그 다음에 해, the sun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the moon, 그 다음에 않다라고 했으니까 is not 써야겠죠. moon이 3인칭 단수라서 is not. 그 다음에 큰이 영어로 big이잖아요. big. 근데 지구만큼 크지 않다라고 했기 때문에 as, as 원급 비교를 써야 되거든요. As big as가 되겠네요. As big as. 그렇게 하면은 크지 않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 지구만큼이라고 했기 때문에 또 정관사 the를 쓰고요. Earth를 씁니다. The earth 이렇게 돼요. 한 번 더. The moon is not as big as the earth. 이렇게 쓰면은 지구는 크지 않다. 뭐만큼? 아, 달은 크지 않다. 뭐만큼? 지구만큼이 되는 거고, 이때 is not은 이형식 동사, 또 is가 이형식으로 쓰여서 as, as 사이에 원급으로 형용사가 따라붙어서 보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부정문이잖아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부정문일 때는 원급 비교할 때 여기 as가 앞에 있는 as가 so로 바뀐다 그랬어요. 그러면 the moon is not so big as the earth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다음 10번. 그는 한국에서 가장 웃기는 사람이다. 그는 1번, 이다 2번, 가장 웃기는 사람 3번, 한국에서 4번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he를 쓰죠. 그 다음에 이다라고 했으니까 is를 써요. he가 3인칭 단수니까 is를 쓰고, 가장 웃기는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the most, most 안 써도 되겠네. The funny. The funny인데 이 funny를 갖다가 그 최상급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가장 웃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funny를 어떻게 바꾼다? Funniest 이렇게 되죠. Y를 I로 고치고 est를 붙여요. 그래서 the funniest. 그 다음에 사람이라고 했기 때문에 뒤에 person 이렇게 있죠. He is the funniest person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라는 말을 쓰려면 in Korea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he's the funniest person in Korea 이렇게 되면은 그는 가장 웃긴 사람이야 한국에서가 되는 거고, 이때 is는 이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person 얘가 보어로, 명사가 보어로 온 거고요. 그 다음에 in Korea 얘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73쪽에 있는 영작을 다 해봤고요. 74쪽, 75쪽에서 다시 만날게요. 바이바이.